너보단 잘해.
이 꾸덕꾸덕한 치킨 크림 커리. 치킨 크림 커리. 직접 담그신 김치. 피클.
아, 얼음 있으면 좀 달라야겠다.
어, 필요하지.
왜 얼음 필요해?
여기 매장 분위기도 좋아. 그지?
선생님, 혹시 얼음 있으면 얼음 조금만 주실 수 있으세요? 두 개만요.
두 개만?
네.
크림 파스타. 청양초 크림 파스타인가?
네. 네.
네. 이거 채호 거. 어린이용 게살볶음밥.
감사합니다. 휴대폰 줘, 이제. 안 돼.
치킨 가라아게. 이건 서비스?
이거 채울까?
오코노미야키? 이거 오코노미야키야?
응? 어. 그거랑 그렇게.
살아 움직이는 거.
살았다고?
살아 움직이잖아. 가다랑 어포. 가다랑 어포인가 이게? 가다랑 어포 아니야?
가쓰오부시?
가스오부시가 가다랑 어포 아니야?
몰라, 나도. 가보자.
이타다키마스. 이거 원래 나눠 먹는 거였나?
아, 안 나눠 먹어도 돼. 나도 안 나눠줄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나눠 먹자. 새우도 줄게. 자. 왜 안 먹어, 새우? 기도해?
조금 더 새우 앞으로 놔줘. 근데 뜨거워?
맛있다. 연근. 연근이 몸에 좋아요. 여보. 가라아게.
응.
방금 이 속도로 줘야 돼, 물은. 네가 옆에 있으면. 원래.
알았어. 아, 가라아게 너무 맛있어.
파스타 맛있다.
맛있지? 역시 핫플. 역시 핫플답다. 돌돌 말아서 돌돌 돌돌.
어, 꼴배기.
음.
얼른 먹어야지.
커리 좀 주세요. 커리.
먹여줘야겠다.
커리.
카레요.
커리라고 하지.
거기는 인도.
자. 아, 나 얼음잔. 와, 얼음 완전 커.
벌써?
아니야?
엄마 여기 애기, 엄마
응. 아, 이거 안 줬다.
치킨 커리, 치킨 커리.
여기 음료수 없어?
그거 줘야지, 다대기를.
다대기가 아니라, 다대기가 아니라,
다대기를 빼놓고 주면 안 되지. 건더기.
치킨.
사이다 줘, 사이다.
고명, 고명.
너 사이다?
응.
너 음료수 안 먹잖아.
사이다 먹고 싶어. 음료수 없어가지고.
사이다 먹을 거야?
응. 응.
그럼 기다려, 사이다 해줄게.
왜 요즘 탄산 찾아, 재호?
목말라서.
물 왜, 물 여기.
아이. 나.
여기 역시 이게 베스트다.
나.
이게 베스트야.
나.
더 먹고 싶으면은 밥 한 공기 추가할래?
사이다 줘, 사이다 줘, 줘.
에?
와.
아니, 왜냐면 난 카레를 조금만 먹거든.
아니, 그러니까 치킨 커리가 이게 대표 상품이야. 대표 메뉴. 너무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왜 맛있음? 여기서 먹방은 진짜 처음이거든요. 아빠 이거 올려야 돼.
알았어.
그리고 감자튀김이 바삭한 느낌이 나는데 감자튀김이 엄청 맛있어요.
어.
밥 좀 먹여주세요.
김치, 김치 먹어봐. 와.
물, 아니 사이다.
그래.
자, 아, 새우?
너 이쪽 오시면 이따 사이다 좀 시켜줘.
응?
사이다 좀 시켜줘.
응.
내가.
새우가 먹어.
아니 사이다 내가 시킨다고.
그래, 그럼 가서 사장님한테 사장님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하고 받아와.
알았어. 사이다 달라고.
해봐.
갔다 와.
할 수 있어.
갔다 와.
엄마 지켜볼게. 사장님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입구에 가서 입구까지 가서 해봐.
무서워.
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빠랑 같이 가자.
같이 갈래?
같이 가자.
그럼 기다리자.
오시면 말씀드리자. 가라하게.
같이 가자.
가라아게 샐러드.
음.
나도 치킨 먹어봐.
같이 가자고? 갔다 오자. 뛰고 오자. 가봐, 가봐.
돌봄 선생님이 10년 뒤에
이거 시키러 왔어. 시키고 싶다고. 사이다 하나 달라고. 네.
아니, 왜 채우가 시키고 싶다 그랬는데 자기가 시켜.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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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어. 돌돌 말아서.
아, 듣기 싫어. <laughs>
음, 음.
<clears throat> 아, 탄산 너무 맛있어.
역시 탄산이지.
음.
나도 말이야. 그치?
음.
여기 연근이, 아니, 연근이 너무 맛있다니까?
나도 연근 싫어하는데 이건 좋아.
어, 그니까.
새우꺼? 새우꺼?
이거 못
괜찮아? 응. 틀렸어. 나 맨날 턱에 구멍 났나 봐. 맨날 이래.
음,
가자.
귀여워.
아빠 술 마시면 항상 나 깨워가지고 흔들고 욕하고 침대에서 떨어지고 나가고.
어, 뭐야. 코 묻히는 줄?
그렇게는 안 먹는다 그랬죠?
먹을 건데?
네?
먹을 거예요.
한 개 시켰는데? 어떻게 먹어? 내 거밖에 없는데.
오코노미야끼 먹으면 되잖아.
응, 이건 먹어봐. 그렇게는 안 돼.
오코노미.
저 치킨 두 개 가져간 거야? 잘했어.
집에 먹어.
감자튀김인데 감자튀김이 이렇게 구불구불.
앞접시야?
어.
근데 여기 월요일만 나는데.
진짜?
응.
어떻게 알았어?
저기 보고.
그렇네.
사이다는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뭐예요?
먼저 먹었죠. 그럼 사이다! 사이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맛있는 거야?
어.
누구한테 배웠어?
사이다! 저희한테.
아, 땀난다.
이거 낙지 만드는 거야.
너 국밥 먹어?
아, 내가 땀이 난다는 거는 맛있다는 거야. 진짜야. 나 맛있는 거 먹을 때 땀나.
맨날 흘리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전혀, 전혀.
쉴 새 없이? 지금
여보, 이거 좀 올려줘. 연근.
그럼 내가 꼴등으로
내가?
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입에 넣고 이렇게 넣어서
엄마, 그럼
올려줘,
먹으면 되지.
내가 꼴등으로 먹는 거 아니야?
올려줘.
꼴등으로?
응.
괜찮아.
야!
올라.
진짜 이상해.
나?
응? 이 사람.
뭐야, 이거. 연근 이거 내 거다, 연근.
수영처럼 귀엽게 해야지.
연근 내 거.
야, 이게, 이렇게.
둘 다 먹어. 응. 난 풀 먹을게.
어,
야!
뭐야. 난 여기 원픽이 가라아게고, 두 번째가 그거 치킨 커리. 인정? 아?
인정 제일 싫어해, 그런 거.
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 맞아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
응.
맞아?
아니, 자기가 물어보니까 다 싫네.
그럼 아빠가 새우고 볶음밥
야! 아빠 전화 왔어.
꺾어, 이제 꺼.